어, 내 밟아도? 어, 그렇네.
오, 오, 밟아도 쳐지네 저거? 어머나.
어.
야, 이거 발가락으로 정확한 <laughs> 단어 쓰면은 피자. <laughs>
<laughs> 밟고선 자기가 의도했던 단어면은.
아, 그래. 그러면 내 쪽 보고 밟기 어때? 여기서 요, 요 각도로 보면서 이런, 이런 식으로 내려가서 밟는 거야, 하나씩.
알겠어.
어, 그렇게 하고 나한테 뭘 썼는지 말해주는 거야, 우리한테.
아, 오케이, 오케이.
도전해봐, 누구.
좀 해봐. 빗소리 해봐.
오케이, 오케이. 도전, 도전, 도전. 요즘 G.
어, 탈락.
오? <laughs>
사실 육 곱하기 삼, 십팔을
육 곱하기 삼은 십팔.
십팔.
<laughs> 야, 너 욕을,
외치려고 한 거야.
어, <laughs> 욕하고 싶었던 거야?
욕을. 아, 너 근데 이렇게 해놓고 욕을 얘기했으면 바로 피자인데.
<laughs>
그러니까.
아, 욕한 거 맞는데?
나도 해볼래.
그래.
해보자.
욕한 거 아니잖아, 뭘.
자, 해봐.
맞는데 이러고 있어.
<laughs>
근데 기본적으로 아, 발이 커서 무조건 세 개가 밟히네.
음.
야, 근데
그렇네.
그냥 한 세 개를 잘 찍어. 이거 육이랑 X랑 삼은 애초에 붙어있지도 않아 지금.
맞아.
그렇네? 어, <laughs>
음.
에이더블유에이.
음, 탈락.
음.
아, 난리 났어, 그냥.
어.
알아.
에이.
근데 그렇게 할게. 만약에 아무렇게나 치고 아무렇게나 말할 거 아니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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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뭔가 의미가 돼. 설득하기. 그러면은 <laughs> 인정.
오케이. 나 간다.
어, 억지로 끼워 맞추는 거 성공하면 인정.
여기다. 큐더블유알.
뭐야?
르티아무.
에 레티 라무 시티, 라무 시티에 가셔가지고 콘서트를 좀 하셨으면 좋겠다.
라무시티.
<laughs> 케냐인데?
케냐에 가셔가지고 케냐까지 쭉쭉 뻗으셔서
어.
라무시티.
큐더블유에이알이 어 쭉쭉 뻗어서 여기서 했으면, 아유 씨.
어?
<laughs>
<laughs> 되겠냐고 그게.
자, 에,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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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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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어, 이거 컨닝 아닌가요?
아,
아, 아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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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어, 아직 아직 오케이.
도, 도전 외쳐야지, 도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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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어, 어, 어.
예, 피자를 향한 그의 도전.
뭔데?
자.
아, 이 에프오 눌렀다.
뭔데? 뭔데?
아, 이게 시간 떴잖아.
<laughs> 아, 아, 빠, 아, 바로 말해야지.
아.
이거 에프오 눌렀지, 솔직히.
그래.
이거 진짜 정말 중요한 단어예요, 이거.
뭔데요?
뭔데요? 일단 말이나 해봐요.
미스터리 셀러예요, 이거 혹시?
<laughs> 인류한테 꼭 필요한 단어거든요, 이게.
예.
<laughs> 아, 이거 미스터리 셀러 아닌데요, 이거 컨텐츠?
<laughs> 미스터리 셀러예요?
아, <laughs> 아, 여러분들 이거 놀라지 마세요, 이거.
예.
예.
이거는 진짜 어디서나 볼 수 있는 단어예요.
그니까 안 놀래니까 말해봐요.
그러니까 말해보라고. <laughs> 뭔데?
<laughs> 안 놀랜다고요.
이거 음식 뒤에 이렇게 원산지 표기 거기에 딱 써있거든요, 이거.
아, 그거 해스비잖아.
원서.
<laughs> 봤잖아. H로 시작하는 거 봤네, 쟤.
헬스, 헬스비 뭐예요?
에이.
맞네.
어, 에이치에이씨씨피 그거 지금 하는 거 아니야? 깨끗한 공장에서.
그게 있어.
투디한테 그 정도의 상식이 없다고요!
그게 뭔데요?
아, 그래? 아, 깨끗한 공장에서 만들었다는 그 마크 있어.
아, 아!
응, H 본자.
그거예요. 그거.
<laughs> 그거예요, 이제 하고 있네.
그거예요.
재도전 해봐도 돼? 재도전?
아, 재도전 가능이요.
갑니다.
근데 우리 이거 수능 응원 컨텐츠 <laughs> 만들려고 와서 이게 뭐 하는 짓이에요?
<laughs> 갑니다.
<laughs> 뭐든 잘 찍으면 된다.
오케이, 확인요. 아, 찍자! 찍자 컨텐츠? 안 찍혔어.
됐어.
어.
어, 그래요.
됐. 이거 그 제가 좋아하는 야동 품번입니다.
네. 아, 오, 굉장히 청렴한 친구군요. 뒤를 봐주세요. 아무것도 없습니다.
안, 오. <laughs>
나 해볼게, 해볼게.
음.
아.
아까 여기가 딱 여기였다, 여기였단 말이야. 여기, 여기.
음.
됐다. 아, 아, 잠깐,
뭔데, 뭔데?
음.
아, 점프가 안 됐다.
설명해봐, 설명해봐.
음, 설명하세요.
아,
지금 설명하셔야 돼요. 근데 가리고 있어, 우리 가려.
아, 이거는 어제 했던 배틀그라운드 로비 방 코드입니다.
이게?
이거.
<laughs> 근데, 아, 근데
<laughs> 그건, 그건 랜덤이잖아,
아, 그거는
그거 원래 랜덤이잖아.
완전.
아, 진짜 잔머리만 좋아가지고
랜덤이잖아.
하.
맨날.
아, 정말 다들.
다들 해보세요.
내가 딱 해줄게. 내가 제대로 보여주지.
자, 지우고 해야지.
얘 지워줄게, 내가.
찍어주세요.
어.
지웠어요.
자.
키보드에 닿지도 않았는데요?
어.
두 번, 세 번.
아, 이게 <laughs> 끝났는데. 이것은 나사에서 외계인들이랑 접신할 때 쓰는 겁니다.
접신을 왜 해, 외계인이랑 신이야?
<laughs>
외계인이 신이야?
그니까. 나 한 번 해보면 안 돼?
그래,
아, 오케이, 오케이,
그래.
그래.
오케이, 오케이. 맞추면 우리가 사줄게.
지워.
자, 지워줄게.
어.
저는 요 지점 누를 거거든요. 요러, 요렇게 요렇게.
음흠.
자, 맞추겠습니다.
어, 이거, 이거 맞출 수도 있겠는데? 잘하면?
오, 이거, 이거, 이거 살, 할만한데, 이거?
저 우리 엄마요.
어?
예? 돌, 뒤돌아주세요. 상품이세요?
<laughs>
<laughs> 어머님 상품이세요?
상품 영자씨?
예, 예, 저희 어머니 정상품이에요.
아,
정상품이에요?
예,
정상품이에요?
어.
저희 어머니 정상품 관직 종사자세요. 마지막으로 한 명 도전하죠. 그리고 끝내죠.
그래요.
우리 오늘 수능 응원하려고 왔는데.
좋아요.
그러면 예,
근데 저는 그 얘기하고 싶어요.
뭐요?
뭔데요?
안희경이 이런 거는 할 때는 그냥 딴짓 해버린다? 우리는 어떻게든 녹화 뽑으려고 노력하는데?
어머, 그러네?
근데 뭐 웃길 자신 없을 땐 잠깐 <laughs> 빠져있는 것도
아, 그런 거야?
어, 그것도 냉철한 상황 판단이라고 할 수 있어. 초보한테 많은 걸 기대하면 안 된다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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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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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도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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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전.
이, 이, 요, 요,
<laughs> 아이씨, 뭔가
어, 두 개 안 돼, 두 개 안 돼.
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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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얘네 뭔가 깨달았는데.
뭔가 알았어, 얘.
빗솔님, 빗솔님, 빗솔님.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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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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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잠깐. 나, 나, 여기, 이 상태에서 고개 안 들게.
도전, 도전, 도전.
안 보, 안 봐야 되니까.
만약에 빗소리가 이거 어떻게든 연결해내지? 지스타 가서 맛있는 거 사줌.
음.
오.
자, 잠깐, 잠깐. 아까 여기서 씨 팔이 나왔단 말이야?
<laughs>
아씨.
눌렸다, 눌렸다.
아, 이거 맞출 수 있어.
여러분, 제가
이거 맞출 수 있어.
맞출 수 있어.
너 할 수 있어.
해봐, 해봐.
맞출 수 있어?
할 수 있어!
맞출만해? 맞출만해?
맞출만해, 맞출만해.
맞출만해?
야, 이거 근데
있어!
어.
영화 검색어가 잔뜩 떴어, 빗소라.
후후후.
아, 진짜?
후후.
어,
아, 잠깐.
이거는
영광 검사 장난 아니야, 지금.
그, 몇 글자인지만 알려줄 수 있나요?
호호.
몇 글자인지?
안 돼,
안 됩니다. 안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됩니다. 안 됩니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됩니까?
안 돼.
힌트 없습니다. 힌트 전혀 없습니다.
그건 안 돼, 그건 안 돼.
힌트 없다고? 아,
힌트 전혀
이거,
힌트.
없습니다. 힌트 전혀 없습니다.
근데 힌트 없을 정도인 게 힌트야.
다들 조용히 해.
이거
말하면 범인이야.
잠깐, 잠깐.
진짜 전 세계적으로 유명한 겁니다, 여러분 이거.
어, 그, 어, 맞아, 맞아, 맞아,
어?
오, 비슷해.
맞아.
<laughs> 어.
근데
이거, 이거는 거의 신이랑 비슷한 존재예요, 얘는 지금.
오!
그런 말도 있긴 해.
어, 맞지?
그래, 맞아서 가봐.
그치?
맞지, 맞지?
이거는 저희의 모든 걸 일거수일투족 다 알고 있어요, 이거.
어, 맞아요!
어? 오, 오, 비슷해.
이걸로?
그래서 정답은?
정답은 신입니다.
잠깐만.
<laughs>
어?
신이라고요?
시, 신이 영어로.
근데
이분은 저희의 모든 걸 알고 있어요. 저희가 잘못을 했든 잘한든 모든 걸 알고 있어요.
그래, 맞아.
아, 이거 근데 인정할 수밖에 없다 내가.
맞다니까? 근데
어.
뭔데? 나, 나
대박이다.
봐봐.
진짜 안 봤다. 나 망원경 끼고 바닥 박았다.
봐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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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봐.
우와, 지 구글!
<laughs>
갓, 와우!
갓, 갓.
아, 근데 모든 걸 알고 있긴 해, 우리의 모든 걸.
어, 구글이자 지피티이자 갓이자.
음. 알고 있긴 해. 어휴.
어, 야, 이거,
그러니까 어 이거 이거 정답 인정. 어.
인정해.
어, 얘들아 고맙다. 가서 커리 맛있는 거 먹자.
야, 오늘 근데 솔직히 수능 응원 컨텐츠였는데 마지막에 그래도 잘 찍어서 마쳤네.
와? 어, 그래.
음.
여러분도 이렇게 잘 찍으세요.
어, 근데 어떻게 이렇게 여러분도 예, 잘 찍고 잘 풀고 원하는 대학으로 다 재수 없으니까 꺼지세요.
잘 보고 와서.
일단은 근데 우리 좀 <laughs> 편지라도 쓰는 게 어떨까?
편지?
편지요?
어, 왜냐면은 고삼인데도 불구하고 콘서트 와준 친구들도 많고 그렇거든.
어, 맞지,
아,
음.
맞지.
닭살돋게 쓰면은 조금 낯간지러울 수 있으니까 익명 허용해드릴게요.
아, 그냥 다 같이 익명으로 하자.
<clears throat> 좀 밝히고 싶은 사람 있을 수 있잖아.
여기다가
아니, 근데 내가 익명하고 싶은데 나 빼고 다 익명 안 하면 무슨 소용이야, 그게.
<laughs>
<laughs>
그러니까 다 같이
아, 설마
맞네,
익명할 거 다 같이 해야지.
익명하는 게 그렇게 없을까?
야, 나 책 하나만
여기
여기 여기 줄게.
찾지
내가 넣어줄게.
여기.
못했어.
여기다 내가 또 넣어줄게.
마크 몇 년 차인데 책과 기판을 아직도 못 찾으면 어떡해.
그럴 수도 있지.
아니야, 연비는 해를 거듭해서 지금 뇌세포가 <laughs> 죽고 있어.
음.
다운그레이드 중인가요?
아니, 모든 에너지를, 그만큼의 에너지를 쏟아서 임하고 있거든, 방송에.
아,
맞아.
뇌세포가 희생되고 있어. 그래서.
어, 맞아라고 할 게 아니라, 어,
저번에 같이 마크 하는데 사다리도 못 올라오더라고.
<laughs> 그거는 그건 관절이 안 좋아졌니?
아.
이렇게 써놓고 세 명 것만 꺼내서 읽기.
<laughs>
<laughs> 세 명 것만 뽑아서 읽기.
<clears throat>
다른 애들 쓰는 동안 또 도전해?
음, 한번 해보게. 아, 큐더블유알 될 것 같은데? 붙어 있어서.
아니야, 엉망진창으로 써진다니까.
C
어, 야, 이거 욕으로 어떻게 했으면 읽을 수 있었을 듯.
C 아니면 예.
이런 씨. 오, Y 유튜브.
와, Y 오.
오호호 오호. 아, 이게 하나가 쳐지기도 하네.
딱, 딱 해야.
닫자마자 떼야 돼?
음. 아, 뜨거 하는 느낌. 아, 아, 너무 많이 쳤어.
아, 패치 노트. 뭔 개소리야. 이거 지우고 이게 이렇게 하다가 아씨.
안 밟아줬어. 어.
잠깐만, 여기서
안 밟아져.
안 밟혔어.
아이씨.
됐다.
어, 어?
뭐야?
단장대학교.
대만 타이페이의 <laughs> 대학교래.
단장. 이게 뭐야?
아, 이게 수능이니까 이제 대학교도
아, 그러네, 그러네.
그러니까. 어, 아래 오사카도 있다.
그러네.
다 썼어 우리?
다 쓴 듯 나 마지막으로.
어, 다 쓴 거 같은데? 어, 하나하나 뽑아봐.
그래도 여러분들은 다 읽어주기를 원하겠죠? 응원인데 그렇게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 책과 개편입니다.
네.
국어 비문학 쫄리면 마지막에 풀기. 수학 삼각형 넓이 구할 때 나누기 이 잊지 말기.
오,
영어 듣기 평가 풀면서 맨 뒷장 문제 풀기. 과학 후딱 풀기. 역사 훈민정음은 세종대왕 쫄리면 사 번.
오.
오, 꿀팁이네.
이거 내 예상 빗소리.
이거 완전 티가 해줬는데?
어.
어 그래? 아닌데 난 되게 F 같은데. 되게 세심하지
어, 그래?
근데 공, 공부 좀 했던 애야.
않냐?
그니까
공부 좀 했던 애면 더더욱 빗소리
본인가 본데요?
근데 공부 좀 했던 애인데 수학 삼각형 나누기 이 안 하는 실수하면은 그거 수학 포기해야 돼.
아니야? 근데 보통 남자애들이 그런 실수 잦게 해. 약간
야, 그런다고
아,
사소한.
수학을 포기할 수 있냐?
진짜?
너냐?
너 쟨가 봐.
<laughs> 야, 나누기 이 점 안 했다고 수학 포기하라 그러고.
<laughs> 아니, 그건, 아, 수학.
찔렸네. 아, 이거는 제 응원인데요.
사람이 그럴 수도 있지.
이거는 항상 말하지만 제가 항상 커뮤니티에다 글을 썼거든요. 수능 전날. 이번에는 영상이지만 항상 말하지만은 여러분들 아직 진짜 우물안 개구리라서 대학만 보고 살아와서 그게 전부인 줄 알지만 전혀 아니거든요.
음.
그래서 뭐 못 봤다고 겁내하지 않아도 되고 그냥 상관없어요. 솔직히 말해서 그냥 좋아하는 거 찾고 열심히 하면 됩니다. 여러분 이거 리얼이에요. 막 하늘 무너지는 것 같겠지만 전혀 그런 일 없습니다. 이거 매번 하는 말인데 그냥 진짜로 귀담아 들으시고 그냥 가볍게 치고 오세요. 여러분 그냥 가볍게 치고 오십시오. 진짜로. 음, 땡이고요.
음.
뭐야 왜 옆으로 뱉어.
다음.
다음 수능 치는 여러분 수능 잘 보고 행복한 마음으로 생방에서 봅시다. 연비네.
<laughs>
<laughs>
저 히히가 어.
혹시라도 망해도 걱정하지 말아요. 나도 망해봤는데 유튜브 하고 있더라. 히히. 수능 치기 전까지는 엄청 힘들다가 딱 수능 치고 나면 갑자기 허해지면서 뭐 해야 할지 모르겠는 시간이 오는 최케빈 유튜브, 연비 유튜브, 나니 유튜브.
히히.
이제 <laughs> 최케빈 다음에 연비 써놓은 거 봐.
<laughs>
나니 H 빛솔 투디 안이경.
아, 요즘 유튜브 안 하지 이러고 있네.
어쨌든 <laughs> 생방도 보고 유튜브 보면서 신나게 보내기. 생방 오세요, 생방 오세요, 생방 오세요. 좋습니다. 음, 아 참고로 생방은 지금 현재 저는 치지직에서 방송을 하고 있고 나머지 멤들은 숲에서 방송을 하고 있으니까요.
실제로 숲에서
찾아주시면 되시겠고.
냐삐.
내, 내가 진짜 수능 망한 일 인이잖아.
너 수능 망해서 우리 크루 들어왔냐 그러면?
<laughs>
<laughs>
근데 그것도 맞다?
어?
왜냐면 내가 서울로 대학을 갔으면
어,
어.
방송 생활을 못 했을 거야. 왜냐면 기숙사를 살았어야 됐었을 테니까.
음.
아,
근데 수능망에서 대구에 그냥 집에 살아가지고 계속 방송 생활을 할 수 있었어.
기숙사 때문에.
그럼 잘 망했네.
<laughs>
<laughs>
망해서 다행이야.
그러게, 어, 망해서 다행이야. 어.
음, 이런 겁니다 여러분들. 그냥 가볍게 치고 오시고요. 자, 어, H가 씀. 뭐야?
익명.
익명하겠다며.
익명이라 써놨는데?
아휴.
그치?
이건 뭐야? 전 대학을 대충 다녔습니다. 그래도 돈 잘 벌고 돈 잘 살고 있어요. 뭐라고? 어. 지금 돈 버는 것도 대학이랑 상관이 별로 없어요. 수능 그까이 거 평소대로 하세요. 전 일 교시 보고 나왔어요. 누가 누굴 보고 전 그 지수 전, 아, 세로 드립 없구나.
예.
뭐 이 정도면은
<laughs>
근데 너 진짜
한
편지인데요.
일 교시 보고 나왔어?
응.
아, 너 수시로 갔구나.
와.
응.
아니 일 교시 보고 나왔다고? 진짜 모범생이네.
진짜 개날라리였네.
나 늦잠 자서 안 갔어.
뭐라고?
뭐, 뭐, 뭐?
정말 여러분, 인생이 이런 거예요.
아. 야,
그냥 살면 사라지는 거라고요.
늦잠 자서 안 갔으면 그거 할인표 못 받잖아.
아, 수능표는 받았지.
아, 수능표는 오.
일 교시 치고 나오고 어?
수능표 전날에 주니까. 어.
그냥 시험을 안 보고 늦잠 자고 안 가도 팔백 명 앞에서 콘서트를 할 수 있는 게 인생이라고요.
그러니까요. 저는 아직도 참 신기합니다.
나 바로 피씨방 갔는데, 그날.
그렇죠. 예. 아시겠죠?
와,
예, 그런 겁니다.
와.
와, 피씨방 일 등이었겠다.
이런 애들이 내 옆에 있었다니.
음, 아무도 없었어.
야, 뭐야 그 경멸은?
무시하는 거야?
그 멸시는 뭐야
<laughs>
<laughs>
갑자기?
무시하는 거야?
방금 멸시했는데?
어, 방금 그 멸시
이딴 얘가 내 옆에 있었다니.
요,
<laughs>
뭐야?
너랑 나랑 동급.
그, 그니까 같이 하고
<laughs>
요, 시험 깨망친 너랑 나랑
있지.
아니, 그, 누구지?
동급.
되게 대학 잘 간 사람이 진짜 그렇게 얘기하더라. 대학 잘 가서 공부 잘했는데.
아, 에픽하이, 에픽하이.
어? 아, 맞아. 에픽하이.
에픽하이에서, 아, 막 그,
스탠퍼드 나와서 투컷이랑 같이 이거 하고 있다고.
어,
어, 맞아.
엠빵 하고 있다고.
내가 스탠퍼드 나와서 투컷이랑 N빵을 하고 있다고! 이러면서.
음, 맞아.
<laughs>
아, 그거 너무 웃겼어.
나 자신에 대한 자신감을 잃으면 온 세상이 나의 적이 된다고 합니다. 여러분, 자신감을 잃지 마시고 편안한 마음으로 임하시길 바랍니다.
아이씨,
우리 중에서 저런 걸 쓸 사람이 있다고?
아, 누가 해도 빛솔 아니야?
이거는 근데 가끔 빗소리가 이렇게 좀 느끼해.
빗소리지. 음, 맞아.
음.
<laughs> 이거 리얼, 어, 리얼 이제 진지해야 될
아이, 긴장하지 말라고, 긴장하지 말라고.
저거,
때는 빗소리가 살짝 느끼해 지금.
저거 회사에서 저 문안 인사 보낼 때 하는 거 아니야?
어, 귀하의 무궁한 발전을 기.
어, 예.
<laughs>
근데 그렇다고 하기에는 빗소리가 이런 톤으로 너한테 편지 썼을 땐 니 울잖아.
맞아.
<laughs>
<laughs> 이거 뭐냐. 미안, 나도 수능 안 쳐봐서 뭐라 응원할지 모르겠다.
투디다.
아 근데 T는 이게 맞아.
미안. 맞아.
근데 수능 안 본 사람이랑 일 교시 보고 나온 사람이 뭘 응원해?
어.
그래, 우리 주제 모르는 거네.
그래, 너넨 자격이 없어.
근데
그래?
맞아.
투디야,
뭐, 뭐요?
자격이 없어.
투디야, 너 옆에는 수시로 가는 거야.
응원하지 마라. 어, 자격이 없다.
나도 수시로 갔어.
어, 너 수시로 갔어?
난 시험 쳐서 갔어.
오, 대박.
오.
나는 면접 전형.
나는 실기.
오, 오, 난 정시.
면접에서 뭐 물어봐?
어, 여기 다 모였네.
정시 왜 깝치냐?
난 정시였어, 정시.
우리는 운빨종들인데 왜 깝치냐 정시가?
맞아. 운도 실력이야.
잠깐 얘기해주면 나는 수능은 완전 망했거든. 근데 이제 이 차 수시에서 수능 점수 이 등급 이상일 때 면접 점수 좋으면 합격 뭐 이런 유형이었어.
음.
음.
근데 드물게 면접을 잘 보면 그냥 뽑아주는 유형이 있었음. 그래가지고 수능 딱 망치자마자 음 됐다. 그래가지고 이제 딱 대학교 가서 교수님들 세 명 앞에서 그냥 말빨로 조졌지.
남은 건 말빨이다.
어, 그래서 수능 점수 안 보고 들어갔어.
그래서
<laughs>
그래서 써니님이 옛날에 형한테 그랬다며. 오빠 X밥이야? <laughs>
그거 어떻게 된 일이냐면은 내 친구들 포함해서 연대니까 아무래도 내신 그 퍼센트 있잖아, 백분위.
어.
그게 삼 퍼센트 이상인 애가 별로 없는 거임. 근데 난 십삼 퍼센트였거든.
어,
어, 그래가지고 내 친구들도 나한테 니 어떻게 들어왔냐 막 이랬었거든요. 어, 그냥 말빨이었어 저는. <laughs> 그냥 그냥 말빨이었어.
장기 살려서 말로 먹고 사네.
그래, 난 내 말이 그 말이야. 뭐 연대 나와서 투디랑 같이 방송하고 있잖아.
음.
투디한테 왜 그래?
맞아. Yo, 니들 나랑 동급.
Yeah.
<laughs>
Yo, shit, 니들 근데 개그 나보다 언더.
동급.
아니 그러니까 그러니까 내가 그러려면은 개그라도 존내 잘해야 되는데 어 투디한테 리썰 컴퍼니 백만 해도 발렸잖아.
Yeah.
그러니까 이게 인생이 이런
맞아.
Yo.
겁니다. 예, 그냥 사세요.
맞아, 인생.
어, 재밌게 살아.
맞아, 맞아.
맞아요.
내가 누누이 요즘에 생방에서 얘기하지만 영상으로 말한 적 없지만 여러분 나중에 공부는 에이아이가 다 할 겁니다. 여러분들 일도 에이아이가 다 할 거예요. 그러니까 그냥 재밌는 거 찾아서 열심히 하는 게 좋아요. 아시겠죠?
맞아, 맞아요.
예, 그리고 차라리 예, 좀 열심히 노세요.
잘 노는 사람이 이겨요.
어, 왜냐면 에이아이는 놀지 않거든요.
맞아요.
잘 노는 사람이 성공할 겁니다. 제가 장담합니다.
맞아요.
가장 유망한 직업, 에이아이가 못하는 직업. 그게 뭔지 알아?
뭡니까?
뭐?
배관공이래.
그거 내가 얘기해 준 거야 너한테.
그렇구나.
어, 뭐? 아, 왜냐면 배관공 같은 더럽고 먼지 많고 이런 것들을 기계가 못하니까 기계가 고장날 확률이 높으니까 어렵대 구현하기가.
<laughs> 어, 나 어디서 들은 기억이
음.
음.
있거든.
음.
최케빈이었어.
암튼 미래는 여러분 어떻게 될지 몰라요. 그러니까 열심히 살든 아니든 행복할지 안 할지는 누구도 모르는 거야. 그러니까 행복하려면 뭘 해야 된다? 그냥 좋아하는 거 해야 된다.
그래. Yo, shit. 연대 기계공학과 아웃풋 최케빈. Yo, shit. 건대 디자인과 아웃풋 침착맨. Holy moly.
그러니까 다 다 똑같다.
You know?
어, 뭐 서울대 나온 슈카님도 여러분들 앞에서 빵댕이 흔들어야 돈 번다.
Yeah. Yeah, yeah. <laughs> Yeah.
이야.
Yeah, 서울대 경제학과 슈카월드.
어, 그러니까 이게 삶이란 게 살다 보면은 다 이렇게 됩니다. 욕심대로 돼요. 그러니까 너무 그러지 마시고 화이팅!
Yeah, yeah.
파이팅!
화이팅!
파이팅.